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침묵의 구원자라는 글을 좀 살펴볼 건데요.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네, 어떤 내용인가요?
베드로전서 2장 21절에서 24절 말씀인데요. 그리스도께서 고난 중에 보여주신 그 침묵, 그 침묵을 깊이 들여다보는 글이에요.
아, 그 침묵의 의미요.
네. 단순히 그냥 조용히 계셨다는 걸 넘어서 그 안에 어떤 깊은 뜻이 있는지, 그리고 그게 오늘 우리에게 어떤 본보기가 될 수 있는지 그걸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사실 이 글에서 제일 흥미로운 건 그 역설 같아요.
역설이라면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이나 히브리서를 보면 그리스도께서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잖아요.
그렇죠. 모든 것의 창조주이시죠.
네. 그런데 이 글은 바로 그 엄청난 힘을 가지신 분이 가장 극심한 고통의 순간, 그러니까 뭐 신문 당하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럴 때 스스로 침묵을 택하셨다는 거예요.
그 점이 참.
네, 자신을 변호하거나 뭐 당장 상황을 뒤집을 힘이 분명 있었을 텐데도 말이죠.
바로 그 지점이죠. 모든 걸 만들고 또 파괴할 수도 있는 그런 힘을 가지셨는데 왜 매를 맞고 거짓 고소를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순간에 자신을 변호하지 않으셨을까?
이 글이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아마 듣는 분들도 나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 해보셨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이 글은 그 답을 이제 베드로전서 2장 23절에서 찾아요.
23절이요.
네, 오히려 의롭게 심판하시는 분께 자신을 맡기셨다. 바로 이 구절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침묵이 그냥 힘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한 게 아니라는 거죠.
아, 무력함이나 포기가 아니라.
네, 글에 따르면 이건 훨씬 더 큰 목적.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나오듯이 우리 죄들을 친히 나무에 달려 자신의 몸으로 지시기 위한 거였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어떤 절대적인 신뢰,
그렇죠. 거기서 나온 의도적이고 심지어 능동적인 순종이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능동적인 순종. 그러니까 그 침묵 자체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높은 차원의 정의와 계획을 믿는 아주 적극적인 행위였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글은 바로 이 모습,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셨다는 이 태도, 이게 우리가 부당한 대우나 고난을 만났을 때 따라야 할 본보기라고 제시하는 거고요.
본보기.
네. 여기서 핵심 통찰은 그냥 참는 걸 넘어선다는 거예요.
아, 인내 이상이다.
네. 이 글이 강조하는 건 진짜 힘이라는 게 외부 공격에 바로바로 막 반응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어디에 있는 건가요?
오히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심판, 그리고 궁극적인 계획을 믿고 견디는 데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본능은 어떻습니까? 당장 반격하고 싶고 막 나를 정당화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억울하면 바로 소리치고 싶죠.
근데 이 글은 그리스도의 본을 통해서 전혀 다른 차원의 대응을 보여준다는 거죠. 어찌 보면 고난을 그냥 수동적으로 참는 게 아니라 신뢰라는 아주 적극적인 무기로 맞선 셈이에요.
신뢰라는 무기. 그렇다면 이게 오늘 우리에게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살다 보면 정말 억울한 일, 부당한 비난 받을 때가 있잖아요.
많죠.
그때마다 뭐 똑같이 맞서 싸우는 대신에 이 글의 관점처럼 좀 다르게 반응할 수도 있다는 걸까요? 네, 바로 그 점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부당함을 겪을 때에도 여전히 옳은 길을 선택할 수 있고 또 복수심 대신에 용서를 생각하고 심지어 우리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다른 마음을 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는 거죠.
물론 쉽지는 않겠죠.
아, 당연히 쉽다는 건 아니죠. 하지만 그 힘의 원천이 어디 있느냐? 바로 하나님과 그분의 어떤 궁극적인 선하심, 그분의 계획에 대한 깊은 신뢰에 있다고 이 글은 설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던 것처럼요. 이건 사실 우리가 상황을 통제하려는 그런 욕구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관점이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어려움 속에서의 침묵이 어쩌면 약함이 아니라 가장 깊은 신뢰의 표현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게 우리에게도 가능한 길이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글의 핵심 메시지를 담고 있는 베드로전서 9절을 제가 직접 읽어드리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위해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에게 본을 남기사 너희가 자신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그분께서는 죄를 짓지 아니하시고 입에 교활함도 없으셨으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셨으며 오히려 의롭게 심판하시는 분께 자신을 맡기시고 친히 나무에 달려 자신의 몸으로 우리 죄들을 지셨으니 이것은 죄들을 향해 죽은 우리가 의를 향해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고침을 받았나니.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이 글은 고난 속 침묵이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인 신뢰의 표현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당신의 삶에서는 어떨까요? 즉각적인 반박이나 자기방어 대신에 더 큰 그림이나 궁극적인 정의를 믿고 침묵을 선택하는 것이 오히려 더 강력한 대응이 될 수 있는 순간은 언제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좋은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